오늘의 이 승승장구 할 수 있는 어떤 저력을 가지고 우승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는데 말이죠.
오늘 만약에 신봉민마저 무너진다면은 프로 씨름판은 그야말로 비상사태에 돌입합니다.
그럼요, 비상사태죠.
그렇죠. 어, 프로의 그 사실 체면이 있는 것인데 아마추어 선수에게 이 큰 무대에 왕자 자리를 내준다고 하면은 에, 상당히 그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게 되죠. 아, 오늘 역시 거인 김영현을 따돌리고 준결승에 진출한 아마추어 최홍만. 자, 장강의 뒷물결은 항상 앞물결을 밀어제치면서 대해로 나간다는 얘기를 합니다만은 오늘 아, 앞서 프로 씨름판에 뛰어들었던 김영현을 후배인 최홍만이 무난히 따돌리고 어, 준결승전까지 진출했습니다. 대해로 나가는데 이제 아, 또 하나의 관문, 넘어야 될 관문이 바로 신봉민 선수. 신봉민 선수도 사실 거인 선수와 경기를 꽤 잘하는 편 아닙니까?
일단은 뭐 김영현 선수를 상대로 해서 많이 경기를 해와봤기 때문에 이 최홍만 선수한테는 좀 쉬운 그런 상대가 아니냐, 예, 이렇게 예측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자, 첫째 판 밀어치기! 빗장을 걸었나요?
밀어치기죠.
아, 밀어치기 빗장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신봉민도 어제부터 계속 속전속결, 속전속결로 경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나의 <laughs> 재밌는 것이 말이죠.
<laughs> 네.
최홍만 선수는 또 상대적으로 달라져요. 김영현이 최홍만한테 넘어갔던 이유는 김영현 선수가 최홍만이라는 그렇게 신장이 큰 선수를 상대를 안 해봤기 때문에 무너지게 되고, 지금 이 최홍만 선수는 아마추어 선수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만은 신봉민과 같이 이렇게 강한 허리 힘과 정말 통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선수들 경기를 못 해봤기 때문에 최홍만 선수는 또 신봉민 선수한테 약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아, 지금 같은 상황은 사실 예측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거인 최홍만이 작은 선수를 밀어치기로 한다면은 뭐 납득이 가지만 작은 신봉민 선수가 <laughs> 거인 최홍만을 지금 밀어치기를 했단 말이죠. 어, 과연 둘째 판은 어떻게 판가름이 날지 모르겠습니다.
음, 가끔 김영현 선수한테 이 현대 신봉민 선수가 사용을 하는 그런 공격 기술이었습니다.
네. 어, 그러나 일단 거인 큰 선수가 더 유리하게 지금 밀어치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역으로 당했습니다. 의표를 찔러봤던 신봉민, 첫째 판은 성공. 자, 하체가 약한 최홍만, 둘째 판 들배지기 최홍만. 자, 들었습니다. 배지기! 거인 최홍만의 위력적인 들배지기. 아, 대형 크레인이 큰 컨테이너를 들어 올리듯이 말이죠.
<laughs> 아주 쉽게 들어올리네요.
지금 신봉민이 번쩍 들렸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말이죠. 오히려 김영현 선수보다 최홍만 선수의 기량이 더 낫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이 김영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신봉민 선수 들어서 정리하는 기록이 없거든요.
그렇죠.
자, 그러나 이 신인 최홍만 선수 같은 경우는 저렇게 이 신봉민 선수를 들어서 정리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최홍만 선수의 근력, 허리 힘이 김영현 선수보다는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본인도 뭐 들빼지기에는 자신이 있다는 얘기를 어제, 어제 여러 차례 했습니다. 최홍만 선수. 아, 거구의 신봉민이 그만 나동그러집니다. 일 대 일. 자, 대회로 나가는 최홍만에게 또 하나의 관문 신봉민. 아, 일단 일 대 일이 됐습니다. 과연 신봉민의 관문을 돌파할 수 있을지. 지금은 아마추어 씨름인들은 이 자리에 오신 분이건 티비를 보시는 분이건 <laughs> 최홍만 선수를 열렬히 <laughs> 응원을 하고 있겠죠.
아, 열렬히 응원을 하고 있어요.
네, 아마추어가 프로를 이겼다는 얘기는 참 듣기 좋은 얘기거든요.
만약에 말이죠, 오늘 최홍만 선수가 신봉민 선수를 맞이, 이기고 올라간다면은 비상사태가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씨름판의 계엄령이 선포가 돼야 됩니다.
<laughs> 네.
그만큼 지금 입지가 상당히 크다는 이야기가 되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셋째 판에 돌입하기 직전 셋째 판. 자, 밀어붙이는 신봉민. 등사발을 쥐고 있는 최홍만. 여기서는 좀 들기가 어렵게 돼 있네요. 최홍만 선수. 밀어치기, 덧거리, 덧거리! 신봉민. 프로의 자존심을 지키는 신봉민.
자, 지금 아마추어의 그 크나큰 태풍을 몰고 오는 이 최홍만 선수의 결국은 이 신봉민 선수가 잠을 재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오늘 현대의 부활로 결국 종지부가 지키네요. 이태현과 신봉민 같은 현대팀 선수끼리 이천이 설날 장사의 자웅을 겨루게 돼 있습니다.
자, 김칠규 감독이 새로 이제 감독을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맡으면서 에, 첫 해 첫 백두 첫 경기에서 이제 우승을 차지하는 그런 감독이 됐습니다.
네. 아, 이 최홍만 선수가 둘째 판은 참 기가 막힌 들빼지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서 왼쪽 덧거리 신봉민에게 에, 거목이 쓰러지듯 그만 모래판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왼쪽 덧거리 제대로 걸렸네요.
제대로 걸렸어요.
네.
안다리를 걸어줬는데 말이죠. 저기에서 안다리는 아니죠.
네.
저기서 안다리는 내가 넘어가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제 시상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용대 선수가 아, 천안 예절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백만 원의 상금. 한라급 선수로서 그야말로 이 천안 설날 장사 팔 강까지 진출하는 업적을 높이 산 것 같습니다.
네, 부상으로 천안시 공산품 화장품 세트가 또 전달이 됐습니다. 예절상에 이어서 세라젬 마스터 파워상 시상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워상인데요. 어, 주인공은 최홍만 선수입니다. 조금 전에 그만 신봉민에게 이 대 일로 분투를 분루를 삼켰던 최홍만 선수.
상장 제팔 회 세라젬 마스터 파워상 동아대학교 최홍만. 귀하는 한국씨름연맹과 KBS가 공동 주최하는 이천이 세라젬 마스터 설날 장사 씨름대회에서 화려한 기술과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였기에 트로피와 부상을 수여함. 이천이 년 이월 십삼일 주 세라젬 의료기 대표이사 이환성.
거인 씨름의 맥을 잇게 되는 최홍만 선수가 오늘 파워상을 받았습니다.
트로피와 파일 그리고 티켓이 또 전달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설날 장사에 출전해서는 여덟 명 선수 가운데 최하위인 칠 품에 그치지 않았습니까?
칠 품 팔 위를 차지했었죠.
아, 그러나 이제 금년에는 어, 삼 품을 확보하고 이 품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는 최홍만 선수입니다.
네, 상금 파일과 티켓이 전달이 됐습니다. 이상으로 예절상과 세라젬 마스터 파워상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예, 프로 씨름 관계자들은 크게 한숨을 쉬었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신봉.